네, 안녕하세요. 한국경제tv 대표 파트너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네, 오늘 방송 주제 미국 관세 폭탄. 네, 아, 수출주에서는 이 종목만 살아남는다. 네, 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국이 사월 이일부로 관세에 대한 국가별 관세에 대한 부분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 어, 한국은 수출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어, 미국 관세가 정해지게 되면 당연히, 어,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어, 이 와중에도 기관들이 조용히 매수하고 있는 주식들, 그 다음에, 어, 미국 관세 정면 돌파, 오히려 수혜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미국 관세 발, 발표, 네, 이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에 보시면 이제 주요국의 그 미국 관세인데 이제 보편 관세 십 퍼센트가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일부 구독자님들께서 좀 물어보시는데, 어, 뭐 보편 관세가 모든 미국에 수입되는 모든 품목에 보편 관세 십 퍼센트 플러스, 어, 개별 관세가 붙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표에 보이는 것처럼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죠. 요 안에 보편관세 십 퍼센트가 포함된 겁니다. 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업종별로 또 관세가 좀 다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제 추후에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중국 같은 경우에는 기존 관세 이십 퍼센트에서 추가 삼십사 퍼센트, 그래서 총 적용 관세가 오십사 퍼센트, 어, 이유는 이십 퍼센트, 일본은 이십사 퍼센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보편관세 십 퍼센트 포함돼서 베트남 사십육 퍼센트. 근데 이게 베트남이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베트남에서 생산이 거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의 향후에 스마트폰의 타격을 가-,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대만이 삼십이 퍼센트, 인도가 이십육 퍼센트, 스위스 삼십일 퍼센트, 이스라엘 십칠 퍼센트입니다. 어, 그래서 미국이 발표한 나, 국가별 관세에 대한 부분을 좀 알아봤고요. 자, 관세는 이제 언제, 어, 효력이 발생되냐면 사월 십구일, 아니, 사월 구일 오전 열두 시부터 관세가, 어, 발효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지금 또 이제 문제가 뭐가 되고 있느냐면, 어, 앞으로 이제 향후에 반도체 관세가 조만간에 결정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어, 지금 화면에 보시게 되면, 어, 이천이십삼 년에 반도체 시장 규모가 거의 이제 오십억 달러였죠. 네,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육억 달러입니다. 어, 시장이 규모가, 어, 두 배 이상 커지고 있죠. 네, 반도체 이렇게 이제 시장, 어, 점, 이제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는데, 어, 문제는 오늘 보시게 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급락하는 흐름이 좀 나타났어요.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급락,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급락은 향후에 미국 정부가 반도체에 대해서, 어, 관세를, 어, 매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만간에 결정이 될 건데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 지난 이월에 반도체 품목에 대한 관세를 언급을 했는데, 어, 반도체에 대한 관세가 최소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우리 자동차는 이십오 퍼센트잖아요. 근데 관도, 반도체는 이거보다 높은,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 어, 거의 칠 퍼센트, 육 퍼센트대 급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 한, 한국의 반도체의 그 수출 비중, 어, 미국의 수출 비중은 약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어, 중국의 수출 비중이 삼십이 점 팔 퍼센트, 홍콩이 십팔 퍼센트, 어, 대만이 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나라의 오늘 탄핵 이슈가 정치적 리스크가 해결됐긴 했지만, 네, 트럼프 행정부에서, 어, 조만간에 반도체에 대한 관세를, 어, 발표할 것으로 여기면서, 어, 정치적 리스크에 대한 상승분은 어느 정도 좀 축소됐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는 미국의 관세, 국가별 관세, 그 다음에 향후에 우리나라 반도체, 어, 회사의 관세가 얼마 정도 먹여질지, 어, 매겨질지 그, 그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어, 지금 이제 관세 발표 이후에 수출 비중이 높은 우, 어, 뭐 반도체라든가, 어, 요런 회사들은 주가가 좀 하락하고 있는데, 어, 반대로 어, 관세에 좀 자유로운, 네, 그런 회사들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어, 관세, 미국 관세 관련 수혜주 업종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쭉 브리핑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관세 관련 수혜주들은 첫 번째로 이제 화장품 업종입니다. 화장품은 이제 그, 그 수출 비중이, 미국 쪽의 수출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어, 미국이 관세를 매긴다고 하더라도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에, 그래서 요거 관련주로는 어, 코스메카 코리아 뭐 이런 것들, 한국콜마 뭐 이런 주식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이 어, 미국 관세 수혜주다. 첫 번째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수혜주는 이제 조선입니다. 조선업종. 조선업종 같은 경우는 일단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좀 패스를 하고요. 뭐 현대중공업, 삼성, 대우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터주입니다. 엔터주. 네, 엔터주는 관세는 이제 보통 이제 제조업 쪽에 적용되고 서비스 쪽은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리고 엔터 같은 경우에는 어, 방탄소년 비티에스, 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엔터 기업이죠. 근데 이제 또 중국의 한한령 관련 수혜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제 엔터주, 네, 그 다음에 이제 게임주. 게임 산업 역시 서비스업에 포함되기 때문에 관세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네, 태양광, 한화솔루션. 네, 한화솔루션은 지금 보시면 미국 상무부가 이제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 네, 태양광 정지에 어, 상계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한화솔루션은 이제 미국 내에 생산 기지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식품. 미국 관세 조치에 따라서 국내 시, 식품업체가 반사이익을 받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화장품, 엔터, 게임, 태양광, 아, 이런 것들이 어, 미국 관세 관련 수혜주다. 근데 여기서 이제 딱 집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저는 이제 다른 업종들은 좀 다 올라갔거든요. 화장품도 올라갔고, 조선도 올라갔고, 엔터도 움직여서 게임 업종, 예, 게임 업종. 게임 업종들은 지금 크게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 그래서 어, 게임 업종 뭐 넥슨이나 엔씨소프트, 넷마블 뭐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이제 해외 쪽에 비중이 높긴 하지만 관세로부터 상당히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월 달에 이제 뭐 이슈가 좀 있어요. 뭐 요런 것들이 좀 좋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게임 관련주들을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좀 공략하는 전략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종목으로는 일단은 이제 업종으로는 게임 업종이고요. 종목으로는 일단 제가 한미글로벌이라는 회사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인데요. 이 회사는 이제 건설업이에요. 씨엠, 건설 관리 전문 기업이고요. 어, 미국 인프라 수혜주로 분리됩니다. 어, 이, 왜 이제 얘가 그 관세 관련해서 수혜주냐면 수출보다는 미국 현지에 직접 프로젝트를 수주를 합니다. 사업 구조가. 네. 그래서 관세하고 무관하다. 네. 그리고 지금 주가 자체가 상당 부분, 어, 많이 내려와 있다. 네. 그런 관점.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은 한 만 칠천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한미글로벌은 이제 자본금 오십사억, 시가총액 천육백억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미국 내에서 현지 프로젝트 수주 중심, 그래서 관세 무관, 그리고 주가는 지금이, 어, 매수하기 상당히 좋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관세 부과, 나라별 관세 부과, 그 다음에 수혜 업종, 그 다음에 수혜 종목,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어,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신현식 파트너 텔레그램 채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네, 링크를 클릭해서, 어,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